환율이 1600원이 된다고 해서 모두가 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1997년에도 그랬습니다. 환율이 1900원까지 치솟았을 때 누군가는 모든 것을 잃었고 누군가는 오히려 자산을 늘렸습니다. 그 차이는 운이 아니었습니다. 준비의 차이였습니다. 오늘 저는 환율 1600원 시대를 대비하면서 제가 선택한 두 가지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경제사를 연구하면서 반복적으로 확인한 구조적 원리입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5년 12월 현재 원달러 환율은 1380원 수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1500원도 안 됐는데 1600원이라니 너무 과장 아닌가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경제 위기는 항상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예상하지 못한 속도로 말입니다. 1997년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그해 초만 해도 환율은 800원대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 경제가 탄탄하다고 믿었습니다. 아시아의 네 마리 용 중 하나로 불리던 시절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불과 몇 달 만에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환율은 800원에서 2,000원 가까이까지 폭등했습니다. 한 달에 50%, 100%씩 뛰어올랐습니다. 그때서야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진짜 위기구나. 문제는 그때 깨달으면 이미 늦다는 겁니다. 환율이 폭등하기 시작하면 은행 앞에 줄이 섭니다. 달러를 사려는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하지만 그때는 달러를 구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미리 준비한 사람만이 그 혼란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에는 여러 가지 구조적 취약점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가계부채가 1,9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부동산 담보대출 비중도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 가장 높습니다. 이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간단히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어떤 가정이 연봉의 2배가 넘는 빚을 지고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평소에는 이자만 내면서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오르거나 소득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파산 위기에 몰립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충격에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왜 환율이 오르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미국 금리가 높아서 또는 달러가 강해서라고 답하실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원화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들이 한국 경제가 안전하다고 믿으면 원화를 보유합니다. 하지만 불안하다고 느끼면 원화를 팔고 달러로 갈아탑니다. 최근 몇 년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이 유동성을 대규모로 공급했습니다. 환매 조건부 채권 매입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시장에 돈을 푸는 겁니다.
2025년 초에는 잔액이 0.5조 원이었는데 연말에는 6.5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8개월 만에 13배가 늘어난 겁니다. 여기에 더해 국채 단순 매입도 시작했습니다. 1조 5천억 원 규모입니다. 환매 조건부 채권 매입은 나중에 다시 회수하는 돈이지만 국채 단순 매입은 영구적으로 시장에 풀리는 돈입니다. 통화 승수를 고려하면 실제로 시중에 풀린 유동성은 80조 원에서 100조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돈을 많이 풀면 어떻게 될까요? 돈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이것은 경제학의 기본 원리입니다. 빵집에서 빵을 100개만 만드는데 손님이 200명이면 빵 가격이 오릅니다. 반대로 빵을 1000개 만드는데 손님이 200명이면 빵 가격이 떨어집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 돈 한 단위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보통 돈을 많이 풀면 금리가 내려가야 합니다. 돈이 풍부해지니까요. 하지만 지금 한국에서는 금리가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시장이 한국 경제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가게의 주인이 물건을 공짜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줄을 서는 대신 오히려 더 비싼 값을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이 가게가 곧 망할 것 같아서입니다. 나중에는 물건을 받지 못할 수도 있으니 지금 비싸게 주고라도 확보하려는 심리입니다. 지금 채권 시장에서 벌어지는 일이 정확히 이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두 가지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 기준은 어떤 자산을 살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할지를 결정하는 원칙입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이 아닙니다. 장기적인 자산 보전을 목표로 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이것입니다. 특정 국가나 특정 통화에 종속되지 않는 자산을 보유하라. 이것이 제가 달러와 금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먼저 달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달러도 미국이 찍는 종이 아닌가요? 미국도 돈을 많이 찍었잖아요. 맞습니다. 미국도 돈을 많이 찍었습니다. 하지만 달러는 다른 통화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있습니다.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입니다. 전 세계 무역의 대부분이 달러로 결제됩니다. 석유를 사든 반도체를 사든 밀을 사든 달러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미국 경제가 아무리 흔들려도 쉽게 바뀌지 않는 구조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달러의 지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수십 년에 걸친 변화입니다. 당장 앞으로 5년, 10년을 보면 달러는 여전히 가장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달러를 보유하는 것은 일종의 보험입니다. 화재 보험을 생각해 보세요. 집에 불이 날 것 같아서 드는 게 아닙니다. 혹시 모르니까 드는 겁니다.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화가 폭락할 것 같아서 사는 게 아닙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달러 보험은 화재 보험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화재 보험은 불이 안 나면 보험료만 날립니다. 하지만 달러는 환율이 오르면 오히려 수익이 납니다. 보험인데 돈까지 벌어주는 구조입니다. 이런 보험이 어디 있겠습니까? 달러를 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은행에서 외화예금 계좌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10분이면 됩니다. 환전 수수료가 1%에서 1.5% 정도 들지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달러 상장 지수 펀드를 사는 것입니다. 증권 계좌가 있으면 주식처럼 살 수 있습니다. 수수료가 거의 없고 편리합니다. 다만 실제 달러는 아니고 달러에 연동된 증권입니다. 그래도 환율이 오르면 똑같이 수익이 나니까 효과는 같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환차익이 나고 주가가 오르면 주식 수익도 납니다. 물론 개별 종목은 위험할 수 있으니 S&P 500 같은 지수에 투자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저는 자산의 40%에서 50%를 달러로 보유하는 것을 권합니다. 1억 원이 있다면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은 달러로 바꾸는 겁니다. 이것은 공격적인 투자가 아닙니다. 방어적인 자산 배분입니다. 이제 두 번째 자산인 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은 달러보다 더 오래된 안전 자산입니다. 달러가 원화 폭락에 대한 보험이라면 금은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때를 대비한 보험입니다. 왜 금인가요? 금은 어느 나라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달러는 미국 돈입니다. 미국 정부가 마음대로 찍을 수 있습니다. 원화는 한국 돈입니다. 한국은행이 마음대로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은 아무도 만들 수 없습니다. 자연에 있는 것만 캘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습니다. 금의 가치를 이해하려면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5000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 금 1g이면 빵 100개를 살 수 있었습니다. 2000년 전 로마 시대에도 금 1g이면 빵 100개를 살 수 있었습니다. 1000년 전 고려 시대에도 금 1g이면 쌀 100되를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금 1g이 약 15만 원입니다. 그 돈이면 빵 100개 정도를 살 수 있습니다. 5000년 동안 금의 구매력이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원화는 5000년 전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100년 전에도 지금과 달랐습니다. 10년 전에도 가치가 달랐습니다. 하지만 금은 5000년 동안 일정한 가치를 유지해 왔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세계 경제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S&P 500 지수가 50% 폭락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40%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금은 어땠을까요? 오히려 올랐습니다. 온스당 800달러에서 1200달러로 50% 상승했습니다. 모든 것이 폭락할 때 금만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금으로 도망갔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2023년에 1000톤을 샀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였습니다. 2024년에는 1100톤을 샀습니다. 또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2025년에는 이미 800톤을 샀고 연말까지 1200톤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이 1위입니다. 작년에만 200톤을 샀습니다.
러시아가 2위입니다. 150톤을 샀습니다. 인도가 3위입니다. 100톤을 샀습니다. 이 나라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부 미국 달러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나라들입니다. 중국은 미국과 무역 전쟁 중입니다. 러시아는 미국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인도는 탈달러화를 선언했습니다. 이들이 왜 금을 살까요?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금을 사는 방법도 여러 가지입니다. 실물 금을 살 수 있습니다. 금은방에 가서 골드바나 금화를 사는 겁니다. 장점은 실제로 금을 소유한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부가가치세 10%를 내야 하고 보관이 번거롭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금통장입니다. 은행에서 개설할 수 있습니다. 실물 금은 아니지만 금 가격에 연동됩니다. 부가가치세를 내지 않아도 되고 보관 걱정이 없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금 상장지수 펀드입니다. 증권 계좌에서 살 수 있습니다. 수수료가 거의 없고 편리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을 가장 권합니다. 편하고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산의 10%에서 20%를 금으로 보유하는 것을 권합니다. 1억 원이 있다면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은 금으로 갖는 겁니다. 금은 단기 투자 자산이 아닙니다. 최소 5년, 가능하면 10년 이상 보유할 생각으로 사셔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조적 변화를 읽고 그에 맞게 대응하라. 이것은 단순히 어떤 자산을 사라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변화에 맞게 대응하라는 것입니다. 경제 위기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신호를 읽지 못한다는 겁니다. 마치 태풍이 오기 전에 구름이 몰려오고 바람이 거세지는 것처럼 경제 위기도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제가 주시하는 지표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10년 만기 국채 금리입니다. 이것은 시장이 한국 경제를 어떻게 보는지 알려주는 청계와 같습니다. 현재 3.5% 수준인데 4%를 넘으면 상당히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리스 위기 때 그리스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30%까지 치솟았습니다. 물론 한국이 그리스가 되지는 않겠지만 금리 상승 추세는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환율입니다. 환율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변동 속도입니다. 일주일 사이에 환율이 50원, 100원씩 뛰면 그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에서 돈을 빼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1997년에 환율이 800원에서 한 달 만에 2,000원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그런 급격한 변동이 다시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거래량입니다. 가격보다 거래량을 먼저 봐야 합니다. 가격이 조금 떨어졌는데도 거래가 거의 없다면 사람들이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평소에 30% 이하로 떨어지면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네 번째는 금융기관 부실 채권 비율입니다. 은행이 빌려준 돈 중에서 제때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비율입니다. 정상적인 수준은 1% 미만입니다. 2%에서 3%를 넘기 시작하면 은행들이 위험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5%를 넘으면 금융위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런 지표들을 왜 봐야 할까요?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태풍이 온다는 일기예보를 보면 창문을 닫고 비상식량을 준비하는 것처럼 경제 위기 신호가 나타나면 자산 배분을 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채금리가 3.5%를 넘으면 달러 자산 비중을 20%에서 30%로 늘립니다. 4%를 넘으면 40%까지 늘립니다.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하면 수입품 가격 상승에 대비해 필수품 재고를 확보합니다. 1,600원을 넘으면 현금 흐름을 점검하고 고정비를 줄입니다. 이것은 공포에 휩쓸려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계획에 따라 대응하는 것입니다. 미리 기준을 정해두면 실제 상황이 닥쳤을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가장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가장 빨리 움직인 사람입니다. 1997년 외환 위기 때 달러를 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부동산을 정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 사태 때 현금을 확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남들보다 6개월만 빨리 움직였다는 겁니다. 물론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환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고요? 좋은 질문입니다. 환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한국 경제가 좋아졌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원화로 다시 바꾸면 됩니다. 약간의 손해는 볼 수 있지만 경제가 좋아진 것이니 다른 방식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추세를 보면 환율이 떨어질 가능성보다 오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한국은행도 주요 투자은행들도 환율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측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예측이 맞으면 큰 손해를 봅니다. 준비를 하고 있다가 예측이 틀리면 작은 손해만 봅니다. 어느 쪽이 현명한 선택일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준비는 여러분 스스로 해야 합니다. 정부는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정부는 경제 전체를 관리하느라 바쁩니다. 개인의 자산을 일일이 챙겨줄 여력이 없습니다. 국민연금을 믿으시나요? 국민연금은 2055년경에 고갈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30대, 40대 분들이 연금을 받을 때쯤이면 기금이 바닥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정부는 국민연금을 환율 방어에 동원하고 있습니다. 외환 스와프라고 하는 제도인데 국민연금이 보유한 달러를 한국은행에 빌려주고 대신 원화를 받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장기적으로 연금 수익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결국 자기 자산은 자기가 지켜야 합니다. 아무도 대신 해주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기준, 특정 국가에 종속되지 않는 자산을 보유하는 것, 그리고 구조적 변화를 읽고 대응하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증권 계좌가 없으면 만드세요. 스마트폰으로 10분이면 됩니다. 은행 앱을 열어서 외화 통장을 개설하세요. 이것도 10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첫 매수를 시작하세요. 목표 금액의 30%만 먼저 사세요. 나머지는 매달 나눠서 사면 됩니다. 분산 매수가 안전하니까요. 1997년 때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부류는 설마 그렇게까지야 하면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다른 부류는 혹시 모르니까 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준비한 사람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부자가 됐습니다. 준비 안 한 사람들은 다 잃었습니다. 집도 사업도 저축도 전부요. 이것은 능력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준비의 차이였습니다. 위기는 조용히 옵니다. 하지만 신호는 항상 있습니다. 그 신호를 읽을 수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그 신호를 읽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경제학을 오래 연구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다만 똑같은 방식으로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1997년의 교훈을 2025년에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준비한 자와 준비하지 않은 자, 그 차이가 결과를 결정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첫 번째 단계를 밟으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 사이의 간극을 좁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변화가 있을 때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